자, 운명을 개척하고자 하는 남자 수보명리 L입니다. 2025년 7월 20일 경인일입니다. 자, 오늘은 금일간, 금일간은 경금과 신금이 있죠. 자, 금일간 분들에게 재물기운이 강하게 발현되는 날입니다. 자, 기존 사주에 수 글자까지 있다. 그러면 재물기운이 더욱 커질 텐데요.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뜻밖의 재물 행운이 오길 바랍니다. 만약 재물을 득하였다면요, 반드시 그 재물을 얻기 위해 함께 노력했던 분들에게 농공행사를 잘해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한 재물로 인해서 쟁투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 자, 2025년 7월 20일 경인일은요, 삼복 중 초복날입니다. 복날의 유래를 명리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복이라는 뜻은 자, 사람 인자에 개견자가 합쳐진 글자인데요. 개견자가 들어갔다고 해서 예전에 개고기를 먹은 건 아닙니다. 이 한자와는 무관해요. 엎드릴 복이죠. 삼복, 더위에 세 번 엎드린다는 뜻으로 덮다라는 개념은 화기운이고 화가 극하는 기운은 금입니다. 화극금이니까. 자, 화기운에 금이 굴복한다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삼복날은 일진이 천간 글자가 무조건 화가 극하는 경금으로 시작합니다. 자, 초복이 경인일이죠. 이렇게 중복 7월 30일 경자일, 말복 8월 9일 경술이란 말이에요. 경, 경, 경이 들어가죠. 자, 모든 복날이요, 경금 글자로 일진이 시작합니다. 25년뿐만 아니라 매년 그래요. 사주 명리를 불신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명리 이론은 이처럼 우리 생활 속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자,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삼복 유래에 대해서 알아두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길함이 동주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